해보겠습니다. 기역 기역이에요?
기역 기역.
시작. 고갈. 어.
고고.
좋아, 넘어가.
어, 맞아, 넘어가.
기역 미음.
십, 구, 팔, 칠.
아, 맞네. 그만.
할게요. 모과.
잉, 모기.
오. 메기.
마감.
오. 마감. 어, 미쳤다.
아, 이영보 미쳤다.
별거 아니구만.
이영보 펌 미쳤다.
뭐 하는 거야?
시옷 디귿?
시옷 디귿? 식당.
오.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.
아, 이제 반대로? 아, 잠깐. 아.
독살 독살.
동서 동서. 동생 동생. 아, 동생.
아, 잘 먹었다. Let's go. <laughs> 저희 퇴근합니다.
퇴근.